여름이에요. 로타 영상이 올라오면서 여름이 됐어요. 로타 영상 처음에 시작할 때도 말했는데 K 직장인으로서 영상을 계속 올리기가 쉽지가 않다. 확실히 어떤 콘텐츠를 어떻게 찍어서 어떻게 열심히 이렇게 올리는지 쉽지가 않다. 그런데 이렇게 또다시 영상을 찍고 올리게 된 이유는 여름이 왔습니다. 제가 여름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물놀이 하는 것 때문에 여름을 좀 좋아하게 됐어요. 이번에 영상은 K 직장인의 여름 휴가는 어떻게 보내는가, 가족들이랑 물놀이 하는 거라든지 친구들이랑 물놀이 하는 계획이 잡혀 있는데 그것도 영상으로 남기면 좀 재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9시 반 출발 출발. 아, 더워. Hi hi. 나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가지고 <laughs> 다녀왔습니다. 어?
까지나.
예. ただいまただいま. 어우, 아빠 완전 휴가네.
여기도 꿀을 하네.
인형.
그 인형 꾸 하네.
어.
오빠야도 이거 안 떼잖아. 나도 그거 에싸 안 뗐거든.
이거는 그거야. 이거 제품이 아니라 이거 나 그거야. 경비행기 경비행기.
비행기.
아, 그래?
어. 아니, 나 경비행기 타봤어요. 이렇게 이제. 6시까지.
몇 시부터?
9시부터.
하루 종일.
어, 하루 종일.
시간이 좀 아깝네.
그치. 나는 그래서 아, 점심 때 딱 하면 되겠다 싶었는데 근데 그런 이런저런 이슈가 있는지 몰랐지. 거기가 많더라고. 평상하는 데가 엄청 많은데 가격 차이도 좀 있고.
그 CU 평상?
뭐
좀 연한 5만 원 줬나?
6만 원이에요. 위쪽에 좀 또 똑같은 게 있는데 저 10분 걸어야 되는 거리는 4만 원. 또 이 거리마다 또 차이가 있더라고.
많이 그래야 되니까.
어, 많이 걸어야 되니까.
아, 바로 앞쪽은.
우리는 여기 바로 앞이라고 또 좀 비싼 거 같고.
6만 원.
근데 아침부터 놀면 괜찮은데 이 사람은 지금 놀아가면 4시간 노는데
지금
그래, 어중간하게 노니까 배는 아프다.
6만 원 같은 비싸지. 아침부터 가가 놀다가 한숨 때리고 또 놀다가 그래 와야지.
아, 낮잠 자고 와야겠네.
지금 가가지고 뭐 물에 뭐 담그자마자 가야 되겠네.
밥 먹자마자 짐 싸야 되겠다.
그래.
진짜.
그리고 거기 이제 가면은 5m가 있어요. 나는 한번 가볼까 생각 중.
위험하게 가지 마라.
그리고 또 태우게 하지 말래.
액션은.
See you. 아마 일로 가야. 이거 이제 이걸 찾아서 가야 되는데 CU 평상 뭐 이렇게.
어디 오셨어요? 아, 이쪽이 아니라 저쪽이.
아, 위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약을 했는데 요거 맞나요? 철구소 매점 평상.
아, 철구소 매점 병상은 저기 다리 건너서 다리 건너서 마시면
다리 건너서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건가? 아, 여기 맞는 것 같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예약하셨어요?
네.
오신다 고생했습니다.
아닙니다.
성함이 자, 네, 몇 분?
4명.
주차는 뭐 따로 이거 못 합니까?
주차 오늘은 가능합니다. 한 대만 갖고 오세요. 요거 다 끼시고 종량제가 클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다 분리수거 되니까 우리 집 오보셨어요?
네. 아니요, 처음이에요.
그러면 철구소 펜션하는데 계단 밑으로 가면 분리수거가 다 됩니다. 거기 샤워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탈의실, 요 전자레인지 저기 냉장고 두 대 있으니까 이렇게 넣을 것이면 한 칸으로 이렇게 안 헷갈리게 넣으시면 됩니다.
예, 예.
요분 지금 앉아 계시죠?
네네네.
27 앉아 계시고 바로.
똑같구만 뭐 똑같구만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가족의 여름 나기를 위하여.
여름 나들이를 위하여.
여름 나기 위하여, 건강하게 여름 나기 위하여.
음.
선크림 바르고 출발. 사진 요, 이따 가서. 깊어 깊어. 아, 추워. 그늘이 추워. 아, 저기 진짜 춥다. 여긴 햇빛이라도 있어서 <laughs> 다행이지. 여기는 <laughs> 그늘. 안 된다. 추워서 안 된다.
와, 또 시간 하기야 뭐 고기 구워 먹고 시간이 뭐 우리 1시에 출발했으니까는 금방 간다 이거.
네, 네. 물놀이만 1시간 반 했어요.
그래?
네. 마지막에 30분은 추워서 못 있겠더라.
뭐 춥다 그래.
너무 춥더라.
응. 뭐로?
한강라면 2개? 3개? 2개, 3개?
한강라면 먹자. 이거 장사하는데 빌려주겠나 이거.
응.
그래 뭐든지 다 빌려줄 테니까 몸만 나가 놀다 가라 이거네. 돈으로 다 해결하고.
응, 응. 응, 플러스 그러니까 여기 와라.
나 선글라스 찾아주고 싶었는데.
선글라스 있었나?
아니 어떤 친구들이 잃어버렸나 봐. 그래서 내한테 와가지고 혹시 바닥에 선글라스 찾아줄 수 있냐고 그러는 거야. 그냥 놀고 있으면 찾아드리겠다. 나 어차피 다이빙 하면서 그런 거 찾는 거 이렇게 보는 걸 좋아하니까. 그때 마침 나가 너무 추운 거야. <laughs> 밖에서 한 30분 떨고 들어가고 이랬거든. 한 10분 떨고 이랬어.
못 사줬나?
못 찾았어. 어차피 잠수도 할 겸 이렇게 겸사겸사에 들어가서 봐야겠다 이러면서 가는데 어우 추워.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혹시